내가 계속 그 한 이 년 동안 그러니까 vagus, ventral vagus가 그 미엘린 수초가 감겠다는 결정적인 증거를 찾았어요. 근데 그게 막 만만찮아. 논문에도 그냥 뭐 그런 거 구체적으로 언급 안 해놔놓겠는데 이번에 일주일 전에 내가 자료를 찾았다 그랬잖아요. 딱 그거를 타겟으로 한 자료가 있길래 야, 이거는 결정적 지식이다. 자, vagus. 우리 신경은 누구나 이야기하듯이 여 자율신경하고 여 중추신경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자율신경은 교감, 부교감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그, 그러니까 교감, 부교감을 모르고 이걸 공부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제가 또 어려운 개념이 이 부교감이에요. 예. 부교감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오 번도 있고 칠 번도 있고, 아니 세 가지. 구 번, 칠 번, 칠 번, 구 번, 십 번이에요. 요게 세 개 대표적으로 부교감이에요. 아시겠어요? 예. 물론 칠 번에도 교감 성분도 있긴 있어요. 다 같이 섞여 있어요. 근데 부교감은 대표적으로 칠 번, 구 번, 십 번이에요. 그래서 이 발생 때 보면 요 세 가지 그, 그 센터는 따로 나와 있어요. 항상 진화적으로 따로 돼 있어요. 칠 번, 구 번, 십 번은. 오케이? 그래서 칠 번, 구 번, 십 번이 뭐라고 했어요? 바로 엔티에스라고 그랬죠. 그 기억했었죠? 예. 오케이. 자, 먼저 dorsal, dorsal vagus의, dorsal vagus의 신경핵 딱 세 개를 먼저 그렸어요. 여기서 이렇게 세 개 이제 선을 그어야 돼요. 다 그리고 나면 아, 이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구나 하는 걸 금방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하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쯤에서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벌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와서 여기서 시냅스 한다고. 자, 시냅스 세 개 같은 라인에 해주면 돼요. 자, 뭐냐면 이쪽이 신경세포요. 신경세포에서 축삭이 나갔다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세 개 나왔어요. 그러면 세 개의 각각 요 시냅스 하는 걸 사각형을 그려주면 돼요. 요렇게 암기하셔야 돼요. 뭐 암기할 것도 없어요. 이거 딱 한번 하고 나면. 요게 지금 세 개가 뭐냐면 dorsal vagus요. 됐죠? 지금 이야기했던 dorsal. 가장 진화적으로 초기에 예, 이게 시작이 됐다는 거야. 상황이 험악하면 무조건 스탑해버리는 이게 dorsal vagus예요. Dorsal vagus 세 개가 이쪽에 가서 뭔지 모르는 시냅스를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요, 요 또 하나의 세포잖아요. 요, 요게 뉴런입니다. 요 뉴런이 이게 장신경총입니다, 사실은. 자, 야는 이쯤 와갖고 어떻게 되는가 보세요. 이제 이, 그러니까 행주근하고 종주근으로 들어갔다 생각하면 돼요. 아까 그걸 들어가갖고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돼요. 요렇게, 이렇게 요게 염주알처럼 되어 있습니다. 교과서 나옵니다. 이거는 이렇게 염주알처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뭐 좀 더 그려주면 한 뭐 이렇게 상징적으로 그려주면 돼요. 이게 염주알 형태로 해갖고 이쪽은 어 아마 갭 정션인가 그래요. 그래서 야들은 어 동시에 율동이 굉장히 중요해요. 창자가 움직이려면 율동을 해줘야 되잖아요. 타이밍 맞춰줘야 되잖아요. 으쌰, 노졸 때 누구 반대쪽으로 지면 안 되잖아요. 어, 그거 똑같아요. 함께, 함께 해주기 때문에 이게 염주알처럼 이게 염주알이 한 백 개 정도 나가 있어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민무늬 근육이 있다면 쭉 나와갖고 저기서 한번 푹 하면 케미컬 쭉 같이 해갖고 야들이 울컥, 울컥, 울컥 이렇게 해준다고. 오케이? 자, 그렇게 돼 있고 이쪽도 근육 속에 민무늬근, 창자에 있는 민무늬 근육 속에 이렇게 박혀 있어요. 뭐가? 신경 말단이. 그래서 여기서 케미칼이 분비가 돼 갖고 민무늬 근육이 동시에 율동을 해준다는 거예요. 됐죠? 이제 그러면 도대체 아, dorsal vagus가 그 부교감, 교감이든 부교감이든 저 자율신경은 교감, 부교감. 부, 교감, 부교감 무조건 뭐라 그랬어요? 운동성이라 그랬죠. 이제 운동성이잖아요. 따라오셨나요? 요 운동성이요. 자, 그 다음에 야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야는 submucous 층 안에 곧장 들어가갖고 여기서 그냥 이쪽에, 이쪽에서 뭘 분비해요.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이게 dorsal vagus입니다. 딱 머릿속에 넣어서 dorsal vagus 이렇게 세 가지 왔어요. 예. 이쪽에 mucosal layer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쪽 그림들을 보면 그 밑에까지, 그러니까 어, 점막 바로 밑에까지 신경이 나와 있는 게 그림이 보여요. 그걸 말합니다. 이게 mucosa. 자, 됐어요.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쪽은 뭐냐 하면 스무스 머슬이요. 요게 지금 있는 데는 스무스 머슬. 종주근, 횡주근, 스무스 머슬. 어, 됐죠? 예. 그래서 꿈틀, 꿈치락 끓인다는 거예요. 연동 운동을 한다는 거예요. 됐어요. 요게 그러면 운동성이죠. 근데 vagus는 감각성이 있다 그랬죠. 그 감각성은, 어, 어떻게 되느냐 이쪽에서 시작해요. Vagus의 감각성. 뉴런이 요거 있어요. 이 사각형이 뉴런 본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어서 이렇게 액션이 나가요. 이쪽에서 반대로 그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나가갖고, 야를 타고, 그래서 일로 와, 일로. 시그널 이렇게. 자, 이쪽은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쪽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쪽은 이렇게 가고 일로 와요. 이쪽에서 본체가 있으니까네. 그래서 요런 요다 시냅스 해주는 거예요. 됐나요? 저쪽에서 와갖고 여기서 시냅스 해주고, 야 시냅스가 이쪽한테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야는 메인, 이 메인 정보는 위에 brain, higher brain으로 올려 보내주고 있어요. 이게 뭐겠어요? 이게 엔티에스예요. 기억나요? 이게 엔티에스예요. 엔티에스는 주로 감각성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야도, 야도 감각성인데 속도가 빨라요. 그럼 이 미엘린이 감겨 있어요. 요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창자가 아프면 그게 굉장히 빨리 올라갑니다. 우리 brain으로. 그런데 야들은 미엘린이 안 감겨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요거요. 요게 이제 dorsal vagus인데 진화적으로 이 밑에 있는 ventral vagus가 진화되어 왔다는 거예요. Ventral vagus. 이게 ventral vagus예요. Ventral vagus는 어떻게 되어 있나 하면 네, 이쪽에 그려줄게요. 여기서 이렇게 있는데 이게 조금 이제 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 ventral 쪽에, ventral 쪽에 있는데 야는 이렇게 갖고 다시 이 부근으로 와갖고 이 가는 트랙을 같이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ambiguous 핵이죠. 자, 이게 그 유명한 지금 우리 계속 이야기했던 ambiguous예요. 의문핵. 자, 요소 와갖고 야는 어떻게 되느냐면 이 파이프를 같이 타고 가는 거예요. 이건, 이건 등 쪽 운동성이고 이거는 배 쪽 운동성이에요. 다 운동이에요. 여기서 나가니까. 예. 같이 와갖고, 자, 여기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럼 야는 어디로 갈 거냐 이거죠. 야는, 이게, 야는, 이게 창자가 아닙니다. 야가 어디로 가느냐 하면 성대로 가요, 성대로. 이해하시죠? 그럼 성대에 있는 근육은, 여기 있는 근육, 굉장히 정교한 근육이요. 이거는 민무늬근이 아니요. 창자에 있는 근육하고 달라요. 심장에 있는 근육하고 달라요. 뭐하고 같느냐 하면 우리 골격근하고 비슷해요. 예. 골격근에 굉장히 특화된 근육이에요. 이게. 예, 가장 빠른 근육이에요. 그래서 어디로 오느냐, 어디에 시냅스 하는가 보세요. 야들이 누구냐 했더니 봤더니 여기 근육입니다. 이 근육을, 민무늬 근육에 반대되는 그 개념의 해부학 용어가 뭐냐 하면 그렇습니다. Straight, striated muscle이라 그래요. 이 striated란 말이 뭐냐면 이렇게 밴드 형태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액, 액틴하고 myosin 요거 있죠. 요 다발. 이렇게 씩 해주는 거예요. 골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로 골로 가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기 때문에 야들은 뭐냐면 속도가 굉장히 빨라야 돼요. 예, 내가 이거 적어줄게요. 이게 바로 뭐냐면 보컬 폴드. 이게, 이게 뭐냐면요. 그러니까 이백 phoneme per second. 일 초에 음소를 이백 개나 잘라내는 거예요. 내가 항상 강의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쪽에 더 공부를 하시고 싶은 분들 보세요. B 발음하고, B 발음하고 P 발음이 이게 이십 millisecond 차이밖에 안 나요. 입술이 딱 떠지는 그 순간 이십 millisecond difference예요. 이 차이가. 그 말은 뭐냐면 이 muscle은 굉장히 빨리 움직인다는 말이고 그 빨리 움직인다는 게 그만큼 빠른 신경 펄스가 갔다는 겁니다. 됐죠? 예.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자, 이제 그려줘 보세요. 이거 myelin이 기가 막히게 함께 있다는 거예요. 예, 미엘린 수초 알죠? 이걸 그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ambiguous 핵은 요걸 이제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 하면 이걸, 이걸 부르는 이름이 ventral vagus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세 가지를 뭐라 그런다? Dorsal vagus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제 이야기할게요. 여기 이 전체를, 이 전체를 부르는 이름이 vagus입니다. 이제 이랬어요. Vagus는 세 가지 파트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vagus nerve라 그래요. 이게 이제 신경 축삭이잖아요. 이게 바로 됐죠? Vagus nerve고. 그럼 요 세 가지는 뭐냐? 요 세 가지를 특별히 부르는 이름이 요게 바로 벤, dorsal vagus라는 거예요. Dorsal, motor, vagus. 됐나요? 이제 ventral vagus 확실히 구별되죠? 예. 예, 됐죠? 그 다음에, 음, 요거 왜 점을 찍어놨냐 하면요. 요거서 시냅스를 해요. 요래서 시냅스 하기 때문에 요거서 요까지 fiber를 뭐라 그러느냐 하면 요 세 가지 fiber를 요서 시냅스 하기 때문에 이걸 부르는 게 preganglion, fiber, nerve. Nerve를 해야 돼요. Fiber도 같이 씁니다. 다 똑같이. 요 점 찍어, 요 시냅스예요. 그러면 시냅스는 요게 뭐냐 하면 바로 요거죠. 요, 요 선이죠. 요 선이 돼요. Preganglion. 예. 이제 이게 이제 목소리가 어디서 나왔는가, 사회가 어떻게 구성됐는가, ambiguous에서 이제 이건 완전히 끝났고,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이 사이에 당연히 여에서도 이렇게 와서 이렇게 시냅스해요. 자, 그런데 이쪽에서 여기서 이 두 가지를 시냅스 하는 게 따로 나온다는 거예요. 어디서 나오냐 했더니 여기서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enteric, myenteric plexus. 그쪽에 있는 세포라는 거예요. 됐나요? 네. 자, 그런데 잘 따라오세요. 지금 자, 뭐가 하이라이트냐 하면 여기서 오는, 이쪽에서 오는 이쪽의 chemical 뭐냐 하면 vagus의 chemical들은 vagus의 언어는 뭘로 되어 있냐면 아세틸콜린으로 되어 있어요. 다 따라오셨죠? 에이씨에이치. 여기서 분비하는 게 에이씨에이치예요. 자, attention. 그래서 이 도표를 내가 안 지우는 거예요. 이쪽에 한번 보세요. Attention. 자, 이 vagus에 보면 choli, cholinergic이 됐잖아요. 예, 반드시 이 vagus는 아세틸콜린입니다. 아세틸콜린 receptor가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세틸콜린 receptor가. 그래서 야들이 이어서 이 vagus에서 분비하는 거는 아세틸콜린이에요. 그런데 잘 들으세요. 지금 이 뉴런, enteric, enteric 뉴런이잖아요. Enteric 뉴런에서 이어서 분비하는 야가 지금 내가 오늘 예, <laughs> 두 시간 동안 어제부터 내가 계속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바로 뭐냐면, 자, 뭐세요? 브이아이피. 따로 모시라는 거예요. 야가 브이아이피요. 그런데 놀라운 게 야의 receptor가 이 brain 여우에 우리 brain 다 있다는 거예요. Very important person이 아니고 예, vasoactive, vasoactive intestine peptide. 아미노산 스물여덟 개로 된 야가 예, 지금 hot issue입니다. 이거 다 브이아이피예요. 요, 요게, 요게 가장 핵심입니다. 자, 브이아이피가 뭐냐면 어쩌면 우리, 우리 나오는 펩타이드 중에서 가장 중요한 펩타이드일 수가 있어요. 창자에서 나와요. 이 펩타이드가 예, vasoactive 예, intestine peptide. 이게 뭐냐 하니까 스물여덟 개의 amino acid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끝. 이거 알면 돼요. 예, 뭐, 스물, 뭐, 기껏 스물여덟 개요. 근데 야가, 야가 하는 역할을 봤더니, 아, 이게 심각하다는 거예요. 뭔지 모르는데, receptor가, receptor인데, receptor 어떻게 있어요? 브이아이피, vasoactive intestine peptide receptor라 적으면 돼요. 이렇게 써요. 근데 요거는 이제 유전자적으로 또 다른 이름을 쓰는데, 이제 논문을 보실 때는 그걸 참고를 해야 돼요. 같은 거, 이렇게 써도 되는데, 찾아봤더니, 브이팩, 피에이씨 원, 굉장히 중요해요. 브이피에이씨 투 receptor가 있어요. 이게 receptor, receptor. 브이아이피 receptor요. 또 한 종류는 뭐냐? 그냥 피에이씨 뭐 receptor요. 이거 원하고 뭐 투가 있겠죠? 이게 receptor요. 이거 receptor니까요. 이게 brain everywhere 다 있다는 거예요. 야, 이거, 이걸 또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와, 우리 brain에 가장 많은 데가 해마, prefrontal, 예, 오에프씨, 이거 적어줄게요. 다 있다는 거예요, 이 receptor가. 내가 몇 개나 봤어요. 뭐 너무나 많아갖고 뭐 그냥 다 있어, brain에. 무지하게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거는, 이건 우리 흔히 뭐 좀, 이거 아주 우리 brain의 고등한 느낌, 기억, 예, 감정, 의식, 예, working memory, language, 전부 다 관여되는 일이죠. 근데 야들이 뭐 창자에서 나오는 이 뭐야, 야를 다 receptor 한다는 말이야? 그렇다는 거야. 근데, 근데 이게, 이게 이쪽에 receptor에서 작동을 하면 무슨 역할을 하는가? 지금 막 논문 읽다 왔는데 너무 많아갖고 내가 간단히 핵심 용어만 딱 찾아냈어요. 이 브이아이피가 하는 역할이 뭔지 알면, 아, 이제 야들 그렇구나 하는 것만 알았어요. 이게 바로 뭐냐 하면 immunosuppressive. 예. 이건 무슨 말인지 알죠? 이거 다른 말로, 다른 말로 더 편한 말로 anti-inflammatory. 금방 다 무슨 말인지 알죠? 하도 이제 요즘 그런 강의 많이 해갖고. 아, 이제 야들이 뭘 하는지 대충 알았어. Anti, anti, Inflammation. 아, 그럼 끝나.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아, 알았어. 야 없으면 안 되겠다. 끝. 이거 두 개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요게 구체적으로 하는 걸 또 잡아봤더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구체적인 예를 줄게요. Pro platel, proplatelet. 무슨 말이죠? 혈소판 생성을 도와준다는 거예요. 아, 그럼 이건, 아, 그런데 이게 brain 안에 혈소판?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연결할 수 있나, 여러분들? 그럼 뇌졸중 탁 떠올려서 해야 돼요. 뇌출혈. 그럼 뇌출혈 났는 거 빨리 막아야 되잖아. 혈소판 나와야 되잖아. 이제 그러면 무슨 말인지 알죠? 가 놔두면 그 속에 T세포 들어가고 야도 찍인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야가 딱 나오면, 아, 뇌졸중 중에도 스스로 이게 혈관이 막아지고 다 재생될 수 있겠구나. 그때 혈소판 필요하겠네. 연결되죠? 예, 그럼 이거 엄청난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이 브이아이피가 다 드디어 이제 결론적으로 이게 이제 어디서 나왔어요? 지금 미주신경 이야기에서 나왔잖아요. 장하고 이쪽 영역 미주신경 다 알잖아요. 그게 결정적으로. 지금도 많은 이야기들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게 brain까지 갔다는 걸 충분히 짐작할 수 있어요. 심지어 이 창자에서 박테리아 만든 단백질을 잘못 접한 거, 베타 아밀로이드, 그리고 파킨슨병의 alpha synuclein, 가들이 지금 brain에서 발견되고 있어요. 지금 그 추적했어요. 했더니 창자에서 그냥 갔다는 거예요. 갔는데 그 가는 방식이 그 프레온, 프레온 단백질이 전파되는 양식하고 비슷하게 지금 전파된다 해갖고 지금 이쪽 핫이슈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지금 파킨슨 원인이 요가 아니에요. 지금 메인은 요거 있어요, 지금. 근데 어떻게 타고 갔느냐? 지금 밝혀진 게 미주신경 타고 갔다는 거예요. 지금 미주신경 했잖아요. 이거 글로 갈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러면 이제, 아, 그럼 저 안에 receptor 있겠구나. 어, 그런데 가들이 뭘 하지? 염증을 줄여주는 쪽으로 가는구나. 네, 아까 이야기했죠. 그러면 이제 요거 하면 이제 그다음 microglia하고 쫙 이야기 연결되는 거예요. 예.